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정 업데이트 이후에 어떤 부분들이 달라졌고 실제로 체감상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일단 혈맹의 정착 요정 형님 걸로 들어왔고요. 지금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 엘가도 있는 상황이고, 전설 스킬은 Elven Wing Shoes 제외 풀 스킬, 영웅 스킬은 필요 없는 것 빼고는 전부 다 가지고 계시고요. 일반 스킬도 마찬가지인데 필요 없는 것 빼고는 다 있습니다. 지금 현재 속성은 물 바람으로 바꿔놓으신 상황인 것 같아요. 원래 물 바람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Aqua Prison Spirit도 배워놨고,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슈팅스타, 어떻게 나가는지 이런 것들 한번 같이 볼 건데요. 일단은 광역사냥을 한번 해봐야 되기 때문에 43번 지역으로 가볼게요. 해보자. 슈팅스타가 나가고 있는 거 맞나요? 잘 안 보이는데. 야, 그리고 이게 지금 슈팅스타가 나가긴 하는 것 같은데 MP 다는 걸 보니까, 야, 뭐야, MP 소모 왜 이래 이거. 이게 나갈 때마다 MP가 30씩 달아버리거든요. 와, 겁나 많이 다네. 네, 이거 MP 소모가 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잠깐만, 그러면은 다른 데도 가봐야 돼서 거인 무덤을 좀 한번 가볼게요. 폭젠 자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공식 방송에서 봤던 것 같은 그런 이펙트가 안 나오는 거지? 까볼게요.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아, 이제 보이네. 거인 무덤 오니까 좀 보이거든요? 트리플 이펙트 이뻐졌고, 쿨 타임이 있는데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광역이 터지는데 MP가 미친 듯이 달아요. 야, 근데 범위가 넓긴 넓다. 여기를 와보니까 딱 느껴지네요. 연쇄 스킬이고, 오, 근데 <laughs> MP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이런 상황이면은 Blood to Soul 이거 계속 써야겠다. 근데 어차피 뭐 소울을 계속 쓰면서 사냥하면은 상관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엘마가 있으면은 쿨 타임이 따로 도니까요. 근데 일단 슈팅스타가 좀 이쁘긴 이쁜데 확실히 소울을 계속 누르면서 사냥을 하면 MP 유지가 다행스럽게도 되기는 됩니다. 이런 식이면 확실히 몹 잡는 속도도 빨라지겠죠? 그거도 궁금하던데, 그 Triple Arrow Spirit 1분 Wither 3%의 Triple Arrow 데미지가 증가한다고만 돼 있고 얼마가 증가하는지는 전혀 안 적혀있네요. 하여간 스킬 설명 졸라 싸가지가 없어. 아니 뭐 몇 배 뭐 올라간다 이런 얘기라도 좀 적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일단 확실히 이게 뽕맛이 오지긴 하는데 막 뭐라 해야 되지? 체라만큼의 어마무시한 임팩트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쿨 타임이 있잖아요. 쿨 타임이 지금 존재하는 상황이라 가지고 그냥 속도가 엄청 빠르다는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형님이 얘기를 해주신 거는 이번에 Elemental Shield Spirit, 요 스킬이죠. 요거 때문인지는 몰라도 몸빵이 좀 좋아졌다, 형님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러면은 잠깐만요. 배를 좀 한 다음에 에스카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근데 일단은 여전히 좀 아프긴 하거든요. 야, 그리고 그 트리플 이펙트가 완전 이뻐졌네. 오, 아쿠아 샤크 쩔었다 방금 전에. 에카를 오니까 좀 그런 게 잘 보이네, 스킬 같은 것도. 아, 근데 확실히 몹 잡는 거 겁나 시원시원하네요. 지금 이 형님이 원뎀 얼마 나오냐면은 196 나오는 요정분이시거든요. 야, 근데 몹 잡는 거 진짜 겁나 시원시원하다. 엘가도 끝내주고 샤크 돌아다니는 것도 완전 귀엽네. 그리고 저 샤크가 돌면 체력을 좀 뺏어온다고 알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도 오히려 이제 좋아진 부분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슈팅스타가 데미지가 막 엄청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에카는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슈팅스타가 쿨이 길어가지고 체인 라이트닝처럼 되게 막 드라마틱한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야, 근데 일단은 야, 이펙트가 너무 화려해져가지고 사냥 뽕맛 오져버리는데요? 아, 잘하긴 잘한다. 이 섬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잊혀진 섬은 이제 몹이 많아가지고 약간 시너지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가볼게요. 근데 이게 슈팅스타가 몹이 좀 많이 몰려있어야 되는구만. 어우, 좋다 좋다. 야, 싹 다 데려오는구나 그냥. 좋네요. 근데 일단 확실한 건 체라만큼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데미지적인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드네. 이 섬은 그냥 몹을 아주 찢어버리네요. 겁나 세요. 미쳤어요. 자, 오케이. 그러면은 원래 요정의 가장 큰 문제였죠. 기사한테 완전 취약했던 과거가 있었는데 기사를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가면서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쿠아 에로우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베팅이 얼마나 줄어들었나 이런 게 좀 필란가 모르겠는데 때려볼게요.
오우, 우와. 야, 씨. 아니, 데미지 어마어마한데? 야, 이까지 빠지나? 느낌이 아예 다르다고. 그 다음에 이제 혈맹원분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오, <laughs> 야, 뭐야, 이거. 아니, 피를 트리플로 채워버리네. 야, 뭐냐, 이거. 와, 좋다. 와, 근데 이제 외톨이 형도 약한 기사가 아닌데, 야, 이거 옛날이랑 느낌 완전 다르네요, 진짜로. 그리고 이거 되게 좋다. 아쿠아 헤로우? 이거 쏘면은 공격이 되는 게 아니고 피를 채워주네. 이거 되게 웃긴다. 기가 막히네. 그리고 만약에 이분은 지금 우리 혈맹이 아니거든요. 그게 궁금해가지고요. 아쿠아 에로우를 쓰고 한번 공격을 해보려고요. 해봅시다. 같은 혈맹은 아니거든요. 오케이. 혈맹 아니어도 파티면은 일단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추방을 하고 그냥 때리면 어떻게 되지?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아, 이게 파티원이 또 아니면은 이게 아쿠아 에로우가 안 나가네. 이건 되게 좋네요. 이거 식별하는 거. 아니, 이거 엘가가 죽였어요. 이거 내가 죽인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야, 요정 진짜 세지긴 세졌네. 어우, 스턴 들어가고. 아, 근데 이게, 아니, 아쿠아 프리즌 왜 안 나가는 거죠? 나간다. 아, 이렇게. 야, 씨. 파크도 날라가네. 기가 막힙니다. 아, 이게 원래 때렸을 때는 반피 정도는 빠지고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수준이 아니고 거의 안다는 수준까지 왔다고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이게 확실히 전투에서도 엄청 많이 좋아졌나 보다. 어쨌든 간에 이제 이렇게 한번 요정 체험 들어왔는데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슈팅스타가 많이 좋은 건 아니지만 확실히 전투에서 기사 상대할 때 많이 좋아졌다라는 점, 몸도 좋아졌다라는 점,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캐릭 잠시 이렇게 돌려볼 수 있게 해주신 기네스 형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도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